안녕, 연애박사 제임스야. 오늘 주제는 친구에서 연인으로 성공하는 법이야. 이건 솔직히 말해서 절대 쉽지 않아. 근데 방법은 있어. 지금부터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. 잘 들어. 일. 제일 먼저 감정선 구분부터 해. 친구에서 연인으로 넘어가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게 있어. 지금 이 관계가 진짜 친구냐, 아니면 감정이 섞인 친구냐, 이거부터 구분해. 상대가 너를 그냥 편한 친구로만 보는지, 아니면 때때로 이성으로 보는지. 여기서 착각하면 끝이야. 계속 연락하니까 나 좋아하겠지. 편하게 대하니까 설레는 거 아닐까? 이런 생각 반 이상 틀려. 그냥 너한테 편한 거일 수도 있어. 그래서 먼저 눈치부터 챙겨야 돼. 무작정 들이대면 친구도 잃고 연인도 못 돼. 이. 편함에서 설렘으로 넘어가야 돼. 친구는 편해도 돼. 오히려 편한 게 좋지. 근데 연인은 설레야 돼. 안 됐지만 넌 지금 편한 사람으로 분류돼 있어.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뭔지 알아? 익숙함 대신 다름을 보여주는 거야. 항상 같이 먹던 밥, 가던 곳, 하던 말, 다 깨야 돼. 갑자기 새로운 매력을 보여줘야 돼. 운동해서 몸 만들어. 스타일 확 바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분위기 변화야. 어? 내가 이런 면도 있었나? 이 감정을 끌어내야 관계가 달라진다. 삼. 내 감정. 티는 내되 강요하지 마. 친구로 오래 지낸 사람한테 갑자기 나 너 좋아해 하면 대부분 당황한다. 근데 티를 너무 안 내면 그냥 계속 친구로 박제돼. 그래서 중요한 건 티는 슬쩍슬쩍 내되 강요는 하지 않는 거야. 예를 들어 너 솔직히 내 이상형이랑 좀 비슷하다. 요즘 너 좀 달라 보인다. 이런 말은 살짝 긴장감을 주면서도 부담은 안 줘. 그게 포인트야. 그리고 고백은 타이밍 싸움이야. 호감이 생겼을 때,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 때, 그때 딱 치고 들어가야 해. 사. 친구라서 하지 말고 이성이라서 해. 그 사람이 아플 때, 힘들 때 챙기는 거 친구도 해. 근데 연인이 되려면 그 이상을 보여줘야 돼. 예를 들어 친구는 같이 있어주는 사람이고 연인은 함께 미래를 상상하게 하는 사람이야. 그 차이를 보여줘야 돼. 그냥 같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해. 오. 가장 중요한 건 이 관계를 끊을 각오도 있어야 돼. 친구에서 연인이 되려면 결국 위험을 감수해야 해. 거절당하면 어쩌지? 이 관계 망가지면 어떡하지? 맞아, 그럴 수 있어. 근데 그걸 두려워해서 아무것도 안 하면 넌 평생 그 사람한테 그냥 좋은 친구로만 남아. 사실 진짜 연애는 감정을 걸고 던지는 용기에서 시작돼. 이걸 못하면 아무 일도 안 생긴다. 친구에서 연인으로 가는 건 친밀함만으론 안 돼. 설렘과 변화, 그리고 용기가 필요해. 지금 네가 하는 모든 행동이 그 사람 눈에 이성으로 보이게 하고 있는지 계속 점검해. 그래야 친구에서 벗어나 연인이 될 수 있어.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. 잘 들었지?